내가 그의 원수에게는 수치를 옷 입히고 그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정의를 보여줍니다. 원수가 강할 때 거짓과 조롱이 진실을 덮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가 차면 반드시 드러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원수에게 수치를 입히십니다. 그들이 자랑하던 힘과 말과 계략은 스스로의 옷이 되어 부끄러움이 됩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견딘 자에게는 왕관이 빛나게 하십니다. 오늘 억울함 속에 있다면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으십니다. 침묵 속에서도 왕관은 준비되고 있으며 빛날 때는 반드시 빛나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주의 정의를 신뢰합니다. 아멘.